하나 둘 하나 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떻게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 네, 게임주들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어, 그동안 계속 방송을 했었는데 음, 여전히 지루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군요. 네. 오늘 살펴볼 종목은 크래프톤, 넷마블, 엔씨소프트, 시프트업, 펄어비스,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그리고 위메이드. 네, 이렇게 총 일곱 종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트업 그리고 엔씨소프트가 중국 판호를 받았습니다. 이 내용도 같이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크래프톤을 먼저 보면, 크래프톤은 뭐 혼자 좋죠. 항상 글로벌 top tier 기업이기 때문에 국내 다른 게임사들과는 급이 다르다. 네, 그래서 이 뉴스가 그 뉴스인 것 같네요. 크래프톤만 웃었다. 내용을 보면 크래프톤은 삼 분기 매출 육천사백오십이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이천오백이십사억 원을 어, 전망하고 있는데, 이것은 전년 대비 매출은 사십삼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은 삼십삼 점 삼 퍼센트 증가하는 수치이기 때문에 네, 신기하게도 시간이 지날수록 더 좋다. 네, 그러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의 꾸준한 흥행과 다양한 아이피 콜라보레이션 등이 실적을 뒷받침한 것으로 분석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네, 크래프톤 어쨌든 배틀그라운드가 돈을 잘 벌고 있고 사 분기 신작을 준비하고 있어서 사 분기까지는 괜찮을 것 같으나 흥행 여부는 알 수 없는 거죠. 네, 상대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긴 하죠. 네, 비싸진 않은데 지금과 같이 오르기만 했던 포지션에서 이것을 돌파하려면 더 이상 배틀그라운드가 뭔가 보여주기에는 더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물론 성장은 하겠지만 네, 폭발적인 뭔가를 보여줄 수는 없을 것 같고, 결국에는 신작 흥행이 중요할 것 같은데, 음, 흥행 전까지는 뭐 분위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어, 흥행 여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지금은, 음, 공격적으로 째려보기에는 아쉽다. 오히려 차라리 지난 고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하는 시그널이 확인이 되면 그때 끊어먹는 단타성 매수는 괜찮겠다. 네, 그 정도로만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넷마블은 좋지 않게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네, 과거에 흥행을 했었던 국내에서 항상 일 등을 했던 세븐나이츠 게임이 또 새롭게 나오는 모양이군요. 얘가 언제 출시하냐? 아직은 언제 출시할지는 모르겠으나 어쨌든 세븐나이츠 아이피 자체는 흥행 가능성이 높은 아이피이기 때문에 출시가 좀 더 구체화된다면 그때는 괜찮지 않겠나 싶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당장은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습니다. 당장은. 그래서 인지 주가의 흐름은 지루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일봉 차트로 보면 오히려 지난 고점 라인, 이때 이 분기 실적 발표할 때, 네, 이 분기 실적이 피크라고 했었죠. 이 분기 실적보다 좋을 수 없다. 네, 그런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인지 단기 고점을 만들고 조정을 받고 있는데 차라리, 어, 여기를 돌파하는 것을 보고 접근을 하는 것이, 어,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통곡의 벽이 되었기 때문에. 네, 항상 통곡의 벽을 강하게 돌파하는 것은 뭐죠? 네, 많이 간다는 시그널이 되기 때문에, 어, 대충 이때 고점이, 어, 칠만 이천백 원, 네, 칠만 이천 원 라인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네, 그것은 많이 가는 시그널이 된다. 이렇게 보고 진행 상황을 계속 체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엔씨소프트 얘기를 해봅시다. 엔씨소프트가 최근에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이때는 티엘이 나오면서, 어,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왔었는데 이십이만 팔천 원을 고점으로 만들었는데 이 고점이 나날 방송을 했었죠. 뭐라고 했냐? 어, 티엘이 트래픽 피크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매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얘기를 했었죠. 그리고 흘러내리다가 최근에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하면서 네, 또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을 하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다. 이게 호재입니까? 구조조정을 하는 것이 호재입니까? 지금 뉴스가 그런 뉴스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엔씨소프트 주가를 띄우려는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해석하는 기사들이 나오고 있고, 그리고 티엘이 지금 피크가 나와서 동접이 계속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티엘이 잘하고 있다. <laughs> 한번 보실래요? 최근까지도 티엘을 빨고 있어요. 지금 이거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정말로.
네, 시월 이십오일 뉴스죠. 네, 글로벌 흥행 기대. 이미 피크가 나와서 하락세에 있는데 이런 뉴스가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 네, 지금 우리는 어, 언제였냐? 어, 엔씨소프트 차트를 보면 최근 고점을 만들었을 때 이때가 시월 칠일, 시월 칠일에 이미 피크가 나왔다라고 매도 의견을 전했는데 그 이후에 계속 어, 티엘을 가지고 주가를 띄우려는 그러한 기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도 시월 이십삼일, 아까 봤던 것은 시월 이십오일. 글로벌 흥행, 지금 이미 트래픽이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주 그냥 뽕을 빼려고 하고 있다. 네. 왜 지금 이런 기사들을 내보낼까요? 이미 지금 최고 동접을 찍고 계속 빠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잘하고 있다라는 뉴스가 계속 쏟아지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구조조정을 했는데 그것이 호재입니까? 구조조정을 하는 기업이 매력적입니까? 구조조정으로 인해서 앞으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주가를 띄우고 있습니다. 구조조정을 하는 것이 왜 호재죠? 기업이 어렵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인데, 네, 지금 역정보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네, 매도 기회죠. 만약에 티엘의 흥행 때문에 앞으로 사 분기 실적이 좋을 것이다 이런 얘기 때문에 주가가 튀면 기회, 그리고 매도 기회, 그리고 구조조정 때문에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것이다 그런 얘기 때문에 또 튀면 기회, 매도 기회, 그렇게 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어, 또 매도 기회가 있죠. 그 리니지 아이피를 가지고 키우기 게임이 곧 출시를 합니다. 사 분기에. 그때 좋을 거예요. 그때도 매도 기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리니지 투엠 중국 판호 발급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네, 그것도 매도 기회. 네, 리니지 투엠이 언제적 게임인데 그게 중국에서 먹히겠습니까? 리니지 아이피는 한국에서나 리니지지 중국에서는 그렇게, 어, 강력한 아이피가 아닙니다. 그리고 게임이 출시한 지도 오래됐기 때문에 최근 출시하고 있는 중국 게임들과 비교하면 퀄리티가 엄청 떨어져요. 네, 그래서 단기적인, 어, 흐름은 괜찮겠으나 그것이 구조적인 상승을 만들어내지 못할 것이다. 자, 그러면 엔씨소프트 받고 시프트업도 중국 판호 소식이 전해졌는데 얘는 잘 될 것 같아요. 네, 니케라는 게임이 이미 글로벌에서 흥행을 했고 서브컬처 게임인데 게임성도 좋고, 음, 얘는 경쟁력이 있습니다. 게임 자체가 중국에서도 성공할 가능성이 있는 게임이다. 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물론 둘 다 단기적으로는 좋은 반응을 보이겠으나 그것은 단기적인, 어, 파동일 뿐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진짜 파동은 중국에서 흥행을 해야 만들어질 것이다.
리니지 투엠보다는 시프트업의 니케가 좀 더 가능성이 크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시프트업 당장은 단기적으로는 좋은, 어, 반등이 예상이 되나 얘도 지금 접근을 안 하는 이유는 그거죠. 음, 신규 상장주이기 때문에 오히려 중국 출시가 구체화될 때 그때 째려보는 것이 낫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이 되어서 일단 오늘도 이 정도만 정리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어, 펄어비스는 일단 괜찮게 봐요. 괜찮게 보는데 문제는 붉은 사막이 언제 출시하냐 이게 관건인데, 어, 어쨌든 올해는 나가리가 된 것 같아요. 근데 붉은 사막은 성공할 것 같습니다. 지난번에도 같이 봤었는데 일단 퀄리티가 경쟁력이 있고, 어, 개인적으로는 성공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붉은 사막이 언제 출시되냐 이게 중요한데 그런 얘기들이 전해지지 않다 보니까 늘어지고 있죠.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어, 향후 붉은 사막 출시 시점을 타겟으로 해서 저금통에 동전을 넣듯이 네, 그렇게 접근하는 것은 괜찮겠으나, 어, 아직까지는 아무것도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펄어비스도 이렇게 정리를 하고, 카카오게임즈는 항상 안 좋은 얘기를 했었죠. 항상 안 좋은 얘기를 했는데 네, 더 안 좋아지고 있죠. 신기하게도 볼 때마다 더 안 좋아지고 있습니다. 당장 기대되는 게임이 있나요? 당장 기대되는 게임이 없다. 얘도 신작이 중요할 것 같은데 신작이 뭐가 나올지도 모르겠다, 당장은. 음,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도 지난번에 증권가에서 얘를 빨았죠? 그래서 뭐라고 했었죠, 김떡상이? 얘를 왜 지금 빨고 있냐. 네, 세상에는 정말 역정보가 많습니다. 여의도에서도 정말 역정보를 만들어내는 경우가 많아요. 어디였죠? 케이비증권이었나? 지난번에 같이 봤을 때 보고서가 나왔죠? 카카오게임즈가 매력적이다 이런 얘기를 하길래 아, 어이가 없다. 아, 미쳤다. 그런 얘기를 했고 정말로 주가는 하염없이 지금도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빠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네, 위메이드를 볼게요. 위메이드 뭐 새로운 뉴스가 있을까요? 새로운 뉴스는 없고, 음, 어쨌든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성공을 한다는 전제에서 보면 엄청난 기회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죠. 지금 차트상으로는 솔직히 아무것도 없습니다. 최근에 거래량도 없고, 그래서 차트를 보면 뭐 할 얘기는 없고, 주봉을 봤을 때 지난 고점이 언제 만들어졌었죠? 나이트크로우가 국내에서 흥행을 했을 때, 그리고 어, 글로벌에서 네, 흥행을 했을 때. 근데 레전드 오브 이미르는 나이트 크로우와 달리 자체 개발 게임이다 보니까 나이트 크로우만큼의 성공을 한다면 수익성이 엄청날 것이다. 그래서 음, 그동안 만성 적자였는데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성공을 할 수 있다면 만성 흑자 기업이 된다. 왜냐? 수수료를 지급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나이트 크로우만큼은 흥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나이트 크로우가 만들었던 저 고점을 당연하게 넘어선다. 그래서 지금 주가가 어떻든 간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 카드를 열어봐야 된다. 그러한 과정에서 위믹스 페이가 런칭이 될 것이고 미르M 중국 서비스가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미르포의 환호 소식도 전해질 겁니다. 네, 어쨌든 이런저런 모멘텀들이 잠재되어 있지만 음, 중요한 것은 레전드 오브 이미르이기 때문에 음, 기다리면 되죠? 저 꼭지를 넘어설 수 있다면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뭐 일 년도 기다릴 수 있지 않습니까? 네, 빠르면 연말 출시를 하고 늦어도 내년 연초에 출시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할 얘기가 없습니다. 네, 항상 했던 얘기를 한 번 더 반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입니다. 더도 덜도 할 말이 없습니다. 네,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정말로 흥행을 할 수 있다라는 전제에서 보면 지금은 엄청난 기회이다. 네, 그것은 팩트입니다. 아, 물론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어, 성공하지 못할 것이다, 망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뭐 방법이 없죠. 그러면 뭐 쳐다도 보지 말아야겠죠. 네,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오늘의 결론. 지금 어쨌든 시프트업을 좋게 보긴 하는데 단기적인 어, 흐름은 좋겠죠. 판호 소식이 전해졌기 때문에 엔씨소프트도 마찬가지. 네, 둘 다 튀면 위메이드로 오면 되고 카카오게임즈도 희망이 없잖아요. 당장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래서 위메이드로 오면 되고 아, 펄어비스도 붉은 사막을 기대합니다. 붉은 사막을 기대하나 일단은 위메이드의 신작이 먼저 출시될 것이기 때문에 지금은 넘어오고, 그리고 넷마블 없죠? 없어요. 그래서 넘어오세요. 그리고 크래프톤도 어, 사 분기에 신작을 출시하긴 하는데 주가가 계속 오르기만 했었기 때문에 어, 분위기는 이어갈 것이지만 많이 올랐다는 것은 또 리스크가 될 수 있으므로 그냥 넘어가자. 네, 그래서 다른 게임주 전부 다 위메이드로 통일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